교육은 어떻게 시키는 걸까요? 어떻게 이런 말들을 하면서 노동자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길거리에 내몰고 이러고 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가 정말로 2020년도에 뱉었던 말을 지켰다면 달라졌을 것입니다. 정말 달라졌을 것입니다. 정호영 씨 떠나지 않았을 것이고 여기 있는 이 가장들이, 이 노동자들이 이 길거리에 서서 아직도 싸우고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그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들을 뱉고 다니면서 잘못된 것을 고치지도 않고 있으면서 자식들 얼굴을 볼 수 있는 걸까요? 제발 저는 그가 부모로서도 당당하게 행동하길 바라겠습니다. 그가 그렇게 하려면 본인이 뱉었던 약속을 지키고 노동자들을 노동전선으로 다시 돌려보내서 가장이 가장답게 살 수 있도록, 가장들이 더 이상 죽지 않도록, 저 같은 유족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도록 정말 잘못된 것을 고쳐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로 다시 한번 요구해 봅니다. 잘못된 것을